형제 이웃들이 죽어가는 코로나 시국에 시장직 임기 오 개월 남겨놓고 조기 사퇴 웬 말입니까? 여러분, 이것이 십이 년 동안 외쳐왔던 동고동락의 실체입니다. 이는 우리들이 만인공노해야 할 위선 아닙니까, 여러분?
맞습니다.
박명선 후보는 논산 시민께 석고대죄하는 마음으로 사죄가 우선 되어야 할 것입니다. 여러분, 논산 계룡금산 유권자 여러분, 이제는 우리 시민이 유권자가 분노해야 됩니다, 여러분.
맞습니다.
우리 유권자들이 심판해야 됩니다, 여러분.
맞습니다.
박명선 후보는 세일즈 시장이라 자평합니다. 논산시를 채무 없는 도시로 만들었다고 시적으로 또 자랑합니다. 과연 그럴까요? 이천십육 년도 차환을 통해서 사백, 사백오십억가량에 되는 금액을 다음에 이천십칠 년도에 사백삼십억을, 사백삼십억을 전액 상환합니다. 도대체 경제와 경영을 아는지 모르는지 궁금할 뿐입니다. 오 년, 십 년을 미래를 보고 시정을 이끌어가야 할 책임 있는 정치인이라면 이 돈으로 기금을 조성하든지 미래 산업에 투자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천천히 상환해도 아무런 문제 없는 부채를 차환한, 상환한 이유는 무엇입니까? 저 장진호는 논산 시민은 묻고 싶습니다. 왜? 왜? 왜입니까, 여러분?
맞습니다.
위대하신 논산 시민 여러분, 현 백성현 시장님을 보십시오. 시장 재임 일 년 십 개월의 성과를 보십시오.
칠십사만 평의 국방산업단지 조성, 광룡제 터널 사업 조성, 양돈단지 스마트복합 사업, 딸기 엑스포를 통한 농산물의 세계화 등 지금 사업들을 추진하고 있는 모습을 볼 때 황명선 후보의 십이 년의 역할을 다 한 것이라 그렇게 생각합니다, 여러분.
맞습니다!
이렇게 우리 국민의힘은 실천하는 당입니다, 여러분.
맞습니다!
이러한 열정과 추진력을 가진 백성현 논산 시장님과 함께 논산을 국방의 산업의 메카로 이끌 후보 국민의힘 기호 이 번 박성규 후보를